여름철 꼭 필요한 청소 꿀팁 대방출. 불쾌지수는 낮추고 위생지수는 올리는 여름맞이 청소 정보. 덥고 습한 여름철 집안 곳곳이 세균과 곰팡이의 천국이 되기 쉽습니다. 제대로 청소하지 않으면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전문 청소업체가 알려드리는 여름철 꼭 챙겨야 할 청소 포인트 함께 확인해 볼까요? 1. 에어컨 필터 청소는 필수. 여름철 가장 많이 사용하는 가전제품 바로 에어컨. 필터에 쌓인 먼지와 곰팡이를 방치하면 호흡기 질환 유발 위험이 커져요. 2주에 한 번씩 필터 청소, 3개월에 한 번은 전문가의 분해 세척을 추천드립니다. 2. 욕실 곰팡이 지금 제거 안 하면 번식합니다. 욕실은 고온다습한 환경 때문에 곰팡이가 자라기 딱 좋은 장소입니다. 곰팡이 제거제를 사용하는 것도 좋지만 타일 틈새와 실리콘 부위까지 꼼꼼히 청소해야 근본적인 해결이 됩니다. 3. 주방 후드 and 환기 청소로 기름때 OUT. 여름철에는 음식물 부패 속도도 빠르고 주방 후드에 끈적한 기름때가 더 잘 붙습니다. 기름때에 먼지가 들러붙어 벌레와 냄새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전문적인 기름때 제거와 환기 청소 여름철에는 꼭 필요합니다. 4. 침대 매트리스와 소파 속 진드기 제거. 여름철에는 땀과 습기로 진드기가 활발하게 번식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알레르기, 피부염을 유발하는 진드기와 세균은 매트리스와 소파 깊숙한 곳까지 퍼져 있습니다. UV 살균과 고온 스팀 청소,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한 순간 청소천사가 함께합니다. 저희는 여름철 위생관리의 핵심인 에어컨 청소, 방역소독, 곰팡이 제거 등을 전문 장비와 다년간의 노하우로 완벽하게 도와드립니다. 지금 문의하시면 여름맞이 특별 할인 이벤트도 진행 중. 청소 문의 및 예약 1811-9193. 홈페이지 청소천사. 여름철 예약 폭주. 미리미리 예약하세요.